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I'm from Vietnam.
미얀마에서 온
안양에서 온
미국에서 온
네덜란드에서 온
광주에서
희엔이라고 합니다.
득입니다.
포입니다.
이신우입니다.
이강호라고 합니다.
김춘태입니다.
이소미입니다.
독서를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합니다.
I really love music, sport, Korean food. 맛있어.
저는 기타 치는 걸 좋아하고요. 시트콤 보는 걸 좋아해요. TV 보는 걸 제일 <laughs> 가장 좋아해요.
I play saxophone, a tenor saxophone.
Traveling, studying, I like archery and racing sports.
한국 온 지 5년 됐고 유학생입니다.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으로 석사 학위를 땄어요.
오사카 YMCA에서 국제 인턴으로 활동을 했었고요. 고베에 있는 로코산 근무를 했었습니다.
저는 광주가 아닌 다른 곳에서 살아보고 싶어서 서울에 왔습니다.
돈이 많아서 여기로 보낸 것도 아니고 벌려고 온 것도 아닙니다. 장학금 받고 왔었고 유학생은 포함해서 이민자들은 열심히 살고 있다고.
무조건 이주 여성이 한국에 왔다고 해서 결혼하려고 온 거 아니고 저도 제 꿈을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한테 어떤 편견이든 입히지 말아주세요.
Please don't judge us by our skin because we all human.
저도 이주민입니다.
저도 이주민입니다.
I'm migrant. I'm also a migrant.
12회 이주민 영화제
10월 12일부터 14일까지
이화여자대학교 아트하우스 모모에서 열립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အများကြီးလာကြည့်ပေးဖို့ဖိတ်ခေါ်ပါတယ်။
Mọi người nhớ đến ủng hộ tụi mình nhé.